3명.
이거 한번 보여드려요. 4시, 4시 인증.
4시 3분? 과연 언제까지 술 마실지. 또 후배가 추석이라고 이렇게 김치랑 전을 싸왔고요. 이게 1차고요. 오늘의 안주 차라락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병.
얼굴도 찍어줘야 돼요. 나중에 이제 얼굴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 병. 지금 what time is it?
4시 7분.
4시 7분. 4분 만에 한 병. <laughs> 아니 니가 홍어 먹재매 학수야.
너 여기.
<laughs>
나니?
아 이거 상한 거, 아니 상한 거 같은데.
원래 홍어 그런 맛이라고.
비닐 랩이랑 차원이 다른. 막걸리 올라올까?
고양이야 씨발 뭐.
아씨. 학수야. 이건 좀 버리면 안 되냐? 이거 뭐 장식이야?
아니 키는 씨 190 넘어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 형 일로 갔는데 아.
2차 홍어 김치찌개 항정살. Oh shit. 두 병. 참고로 저거 조금 커요. 오, 박수 귀여운데? <laughs> 저 페트만 해요.
2리터 물병.
오케이. What time is it?
지금 몇, 아 맞다, 몇 시지?
6시 24분.
벌써.
Let's get it. 원래 내일 일이 있는 줄 알고 홍성으로 내려왔는데 재량 휴업일이라고 해서 내일 일이 없어요. 자, 물고기 잡으러 출발! 낚싯대가 겁나 길어요.
안녕. 만나서 반가워.
왜?
아, 아 해. 안 하면 그냥 논다.
전 참고로 아무것도 못 만집니다. 지렁이도 물고기도.
나는 겁쟁이랍니다.
잡히는 거 보고 싶은데.
재미없어. 결국에 모기만 왕창 울리고 끝. 결국에 끝은 술. 몇 시야, 재성아? 자, 다시 시작. 어쨌든 이제 제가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이제 졸업을 하려면 종합시험을 봐야 됩니다. 마지막 공부를 한번 불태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통과 못하면 500만 원 내고 또 좀 그 같이 대학원 다니는 후배랑 해가지고 밤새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안 보이겠지만 이제 명지대학교 제 후배들, 여기 우리 PD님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시험 공부하러 가기 전에 잠깐 밥 먹으러 PC방에 들렸습니다. 후배랑 같이 밥만 먹고 공부하러 갈 거예요 오늘.
아, 무조건이죠.
진짜 갈 거예요.
인정, 인정.
좀 이따 맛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맛있다.
맛있다. 치킨이 되게 부드럽다.
네, 맛있네.
아, PC방 퀄리티랑 진짜 좀 다르다.
그러니까.
PC방은 보통 에어프라이기에 구우잖아. 여긴 기름에 직접 튀긴대.
어. 오늘 밑에 소스가 있거든요? 왜 조금 없냐?
와, 개미쳤네. 단면 보이세요? 불닭볶음면 피자입니다. 비주얼 미쳤어요.
1리터 콜라. 먹방 시작해보겠습니다.
Oh my god.
개맛있는데?
여긴 높긴 하지.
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고추다. 아, 이게 살 매콤해서 소주야. 이걸 보여줘야 돼. 진짜 PC방에 나올 수 없는 이 비주얼. 말이 안 된다니까? 와, 진짜 개맛있다. 아, 공부하기 싫은데? 제 후배 집 여기서 걸어 30분인 컷. 제 후배 여기서 집 30분 거리인데 맨날 와서 이제부터 PC방 일로 온대요. 아, 옆은 그 BJ 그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 BJ 스튜디오가 PC방에 같이 있어요. 붙으면 레전드.
근데 여기서 사람들 보일라나?
한 3시간 했는데 이제 하기 너무 싫다. 아, 공부 많이 했고 많이 했는데 그냥 가긴 아쉬워서 잠깐 PC방 들렀다가 집에 갈게요.
네, 많이 했어요. 한 번 더 가야지.
이제 집 들어와서 세수하고 하루를 끝냅니다. 오.
이게 뭐라는 거야? 그냥 정정당당하게 세워봅시다 저희는.
나는 정했어.
어떤 거요?
그때 날 믿어보려고. 시험은 그때 날 믿는 거야.
그래요.
말이 안 돼, 이거 다 외우기. 다 외우긴 했어. 이 큰 것들만.
단어만?
어.
아, 저도 이건 다 외웠어요. <laughs> 이건 다 외웠어요. 아, 근데 이것만 해도 50점 받을만 하지 않나? 어떻게
통과시켜주겠지. 네가 선생이야.
딱 이 정도 나오는 것 같더만.
할 수 있어. 우리 노력했어.
그래요. 뭐 안 되면은 내년에 또 봐야지 뭐. <laughs> 저요.
남았냐? 종합시험 끝!
심하이.
졸업 못하면 나 진짜 자살합니다. <laughs> 저 지금 초과학기거든요. 모든 교학팀 사람들도 저 제발 졸업하길 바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집에 가려 했으나 갑작스럽게 누가 생일이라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 저희 오늘 피디님이 생일이라고 해가지고 내일 천안에 출근해야 되지만 피디님 또 챙겨드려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회기에 왔어요. 내일 6시 일어나서 천안 가야 돼. 화이팅! 네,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계란말이 공깃밥 하나 먹어야 되거든.
잠깐 주세요.
밥이 들어가요, 오빠?
어? 공깃밥 하나 먹어야지. 나 항상 술 먹을 때 공깃밥 하나 먹잖아.
보상아, 참기름 있나 좀 물어봐.
아, 진짜 그만 하지 마. <laughs> 아, 근데 하라면 진짜 해가지고. 아니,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
너 왜 내 거 뺏어가?
<laughs>
<laughs>
아유, 오빠.
어?
김치를 다 먹으면 어떡해요.
아이, 가위 많잖아. 참고로 비빔밥 비빌 때 젓가락으로 비비셔야 돼요.
오빠. 참기름 여기 있다. 닭기름으로 그냥 싹 버무려버려.
오, 야, 맵다, 이거.
이거 맵다고?
어. 청양고추 들어가 있어.
아, 나 그 정도는 괜찮아.
음.
너 매운 거 못 먹어?
어, 아니, 좋아해. 아, 맞다.
<laughs> 오빠가 뭐 먹어?
유레카. 다른 거 시켜도.
이 안에 제육볶음 있는 거야?
네, 맞아요.
소스가 좀 빨가네.
근데 아까 소스는 안 맵거든요?
음.
근데 계란말이에서 한 번도 맛보지 못한 소스예요. 그죠?
음. 국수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약간
네. 음. 제가 말했잖아요. 그냥 계란만 약간 덮는 정도라고. 방송이지.
아니 만약에 너 정말 사랑했던 여자가 있어.
어.
근데 헤어졌어. 한 3, 4년 만나고.
어.
근데 헤어졌어. 그러면 너 환승연애 만약 제의가 들어오면 나갈 거야?
아, 근데 이게 좀 그런 게 돈이 존나 많이 들어. 어, 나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아,
아, 돈을 번다.
일단 돈은 봐야지.
그러니까 사람보단 돈이다. 돈이면 다 된다.
아, 그쵸.
와, 진짜 속물인 새끼.
솔직한 거예요.
술집 들어오자마자 파스타 먹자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
아이, 그렇지.
<laughs> 그러면 1에 한 10만 원 정도야.
그건 좀 빡세지.
10만 원 정도인데 네 얼굴 다 팔림. 그리고 전 여친이랑 그지랄 해야 돼.
어, 싫어.
얼마부터 나갈 건데?
한 50만 원?
아, 야, 너는 시작가가 50이야?
아, 그치. 어. 그 정도면, 아, 감사합니다. 나 무릎 꿇어, 그냥.
경매네 거의?
그치.
50부터 시작합니다야?
음.
아, 넌 진짜 사랑이 무슨. 그래? <laughs>
근데 전 여자친구가 50 받지 말고 나랑 다시 만나보재.
네?
진지하게. 거기 나가지 말고 그냥 자기랑 다시 진지하게 만나보재. 너 너무 잘 생각이 없었다고.
일단 전 여친 기준이고요.
그치, 환승연애
근데 환승연애가 전 여자친구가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아, 싫어.
진짜 얘는 정말 돈이네.
100만 원 준대. 자기 다시 만나자.
근데 그건 회당 100만 원이 아니잖아. <laughs>
와.
방송이랑 만나는 건 다르지.
남성이랑 만나고 아.
방송이랑.
뭐 방송하고 그게 왜 달라?
아니, 그거는 이제 돈 주고 하는 거니까.
뭐래?
모르겠어요.
그냥 연애 프로그램. <laughs>
세나, <laughs> 너 빠르다.
손절.
<laughs>
함부로 주면 안 돼. 복점이니까.
그러니까. 아니, 저 점이 나름 위험한 점이야. 딱 간제비 점이거든, 내가 봤을 때. 아닌 척하면서 씨발 그 마지막에 뒤트는 그 점이야, 이 새끼가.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은 미인 점인데 위에 있잖아. 남자가 위에 있다 이거 씨발 딱 역모상이야 저거.
영무?
근데 역모도 그 대놓고 안 하고 뒤에서 아, 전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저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PD님 2차 왔어요. 케이크 못 해줘서 정말 미안해요.
괜찮아요. 이게 케이크죠. 이렇게.
안주.
이게 케이크죠.
자, 케이크.
케이크.
코 보세요. Good morning. 어제 PD님 생일 축하 파티 해주고 또 아침에 부랴부랴 천안으로 이제 출근하러 갑니다. 화이팅! 출근 완료. 인생이 쉽지 않아요.